방학이, 내 널 위해 발을 올려줄게.
아, 됐다고.
방학이랑채구 빙봉 빙봉. 뭐 내가 뭐 했다고 꼬리 흔들어?
안 했는데?
방학이, 방학이 뭐 훔쳐먹었길래 여기 털이 뻐덕뻐덕하지? 나 없는 동안 뭐 했지? 이실직고 얘기해. 방학이 배 보여줘. 방학이 배, 엄청난 배 보여줘. 빨리 배 보여줘. 방학이 오랜만에 동영상 찍는 거지. 방학이 빡빡이라서 못생겨서 안 찍었지롱. 방학이 언니 출근하고 올게. 너가 대신 가면 안 돼? 아, 너가 대신 킥보드 타고 가. 방학이 언니 갔다 올게. 잘 있어. 안녕. 나 안 바래다 줄 거야? 방학이 빨리 와.
잘 가라.
방학이 어디 가니? 방구다, 방구. 방구다.
먹을 거 내놔라.
방구다. 방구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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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반가워해. 이제 싫지? 이제 언니 싫지? 다 했어? 다 반가웠어? 방학이.
아, 그만해, 그만, 그만, 그만해, 그만.
방학이.
딱 입고 그지? 딱 어울린다 거기.
<laughs> 너 빨리 나와. 내 자리야. 너 계속 앉아 있었잖아. 빨리 나와. 이제 내가 앉을게. 양보해, 빨리.
엄마, 언니가 괴롭혀.
귀염둥이. 응?
꺼져라, 진짜.
응? 되냐고. 돼? 하루 종일 그러고 있지. 아, 진짜.
아이고, 들켰다. 어이구.
네가 좀 조용해질 때까지 엄마가 기다릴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다 기다려요. 기다리는데 이게 가장 중요해요.
못 해주겠어.
조금만 더 디테일하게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팔을 잡았어요.
해야 돼? 해줘? 어.
계속 이렇게 엄마를 때리면 팔을 계속 잡은 채로 그냥
방학이 귀여워. 방학이 오리 잡으러 갈까? 동이. 동이 너무 귀여워. 동 같아. 일어나, 나랑 놀자. 아, 조용히 해. 이 방석 둘레랑 너랑 똑같아. 왜 이렇게 쳐다봐? 갑자기 와가지고 나한테 방구 끼고. 방학아, 엄마 일어나고 싶대. 이 뱃살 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식구들의 기본 소양이야. 인격이요. 그치?
아이, 귀여워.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구라야. 그걸 왜, 그거 내 거야. 그 내 앞말이야.
아이,
아니야. 더러, 더러.
방학이 과자 주자.
방학이 인형 줄게. 방학이 내 양말 줄게.
방학이 자, 간식 줄게, 간식. 간식 줄게. 이리 와.
누가 이렇게 코를 드르렁 걸면서 자지? 응? 언니 공부하는데 엄청 시끄럽게 잤지 너. 오. 까꿍! 까꿍!
아이고, 아이고, 넘어질 뻔했다. 방학이, 방학이, 앉아! 옳지! 방학이, 눈곱! 엄청 많아. 잘 잤어? 언니 나갔다 오는 동안, 어? 코 골면서 잤지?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여기 얼굴 다 눌렸네. 손! 옳지. 반대쪽! 옳지. 반대쪽! 오른손잡이구나. 방학아, 엄마 오늘 안 와. 엄마 3일 동안 없어. 놀아줘. 이상한 거 찍지 말고. 안녕, 클레오파트라. 세상에서 제일 가는 눈곱들. 혓바닥이 왜 이렇게 생겼지? 혓바닥이 원래 이렇게 나오나? 이상하네. 방학이. 어? 어. 아이고. 아. 하나, 둘. 너무 멀어? 아휴, 기다려봐. 우차. 점프했다. 가자. <laughs> 방학이. 지 맘대로 강아지. 지 맘대로 다니는 강아지. 아이고, 출렁거리는 사람. 방학이 엄청 뚱뚱해졌어. 안 본 사이에. 와, 배 봐. <gasps> 엄청 뚱뚱해, 너. 다이어트 좀 해야겠다. 배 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손으로 안 잡히잖아. 내가 할 소리 아니야? 눈곱.
방학이. 방학이 엄청 뚱뚱해졌어. 방학이 이거 배 어떡할 거야, 이거. 옛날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닥까지 이렇게 잡혔는데 엄청 뚱뚱해. 내가 할 소리 아니야? 방학이. 이제 간식 줄여야겠다. 어떡하냐? 어떡해? 손? 아유, 귀찮게 하지 마. 어. 귀찮게 하지 마세요. 와.